Hi.
Hi hi.
이렇게네. 사람 많다.
아, 이게 왜 안 죽어? 아, 개핀데. 너무 아깝다.
크게 돌까? 뒤로?
그게 더 나을 것 같아.
자,
쌍둥이 쪽으로? 준내 크게 돌아야지.
크게 돌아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반대쪽.
얘네 이미 자리 먹었어.
연막 뭐야?
어, 뭐야 이거.
연막 내가 폈어.
입구에서 나이스.
어, 나와.
바로 빼다. 오, 지금 나이스.
아이고, 야, 폭 날랐다. 야, 조심해!
야, 여기, 여기.
어이구.
아, 야, 개피, 개피! 얘 개피야, 찡어야. 얘 파란색 드레스 개피야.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 나이스.
와,
야, 폭 내가 던지고 나한테 날라서 깜짝 놀랐네.
저 죽을 뻔했네. 국 먹고.
미안하다, 야. 빙주된 줄 알았어. 여기에 한 명 들어갔던 것 같은데?
나 피가 없어.
국
어,
나이스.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다 잡았나?
아니야, 있어, 있어, 있어. 다 잡았어?
개뜨, 확실이야.
아, 오케이.
바사.
바로 컷이 돼요?
나 못 믿는.
잘 못 믿는 편이지, 너를.
찐지 옷빨래 잘하셨나이까?
아, 옷도 빨고, 샤워도 하고, 목욕도 하고, 아니, 샤워도, 아니, 목욕도, 아니, 샤워하고.
샤워를 하셨어요? 목욕을 하셨어요? <laughs> 도대체 뭘 하신 거죠?
아니, 샤워를 했어요. 샤워랑 목욕의 차이점 뭐죠?
샤워는 body wash로 비드치만 하는 거고 목욕은 때타올로 준대 빡빡 미는 거죠.
그러는 거.
탕에 들어가냐 마냐의 차이입니까?
아니죠.
그럼 목욕탕 가서 샤워만 하고 오면 샤워탕인가요?
네, 그쵸.
어허, 보솔인가?
또 소리
아, 뭐야.
에이.
어허.
아, 뭐야.
어디야? 너 진짜 멀다.
한 명 더 있었네. 에이, 잘해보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앞에 있다.
어!
계속 귀엽다.
위에도 있다, 위에도 있다. 아, 나 맞았어, 위에. 지붕에서 맞았어.
네.
여기 한 팀 있어. 이거 째줘야 되는데? 올 텐데?
온다, 온다.
포기 썼으면 바로 죽었다. 그렇지, 그렇지. 한 명씩 닦아, 한 명씩 닦아.
됐다. 나이스.
다 닦았어? 아니, 더 있네.
이게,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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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돼. 아.
아이고.
밑에, 밑에.
이런.
아, 바로 하킬 해가지고 못 살렸다.
자.
에이.
뭐야. 갑자기 하늘에서 보시 떨어졌어.
그거 진짜 신기해.
거의 바니바니 수준인데?
풀건탄?
총소리 하긴. 여기 앞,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한 명.
오케이, good.
나이스.
예.
아직 티어가 낮아서 그런가? 쉽네. 여기 뛴다, 뛴다, 여기. 다 같이 쏴야 돼.
어디, 어디. 오케이.
두 대 맞췄어요. 옆에 누가 또 flare gun 쐈고.
소리?
진짜.
그렇지.
예.
차례대로 이렇게 한 명씩 한 명씩 쏠 때 너무 재밌고. 집 두 개. 여기서 봤는데? 잘못 봤나?
음.
여기 하나 더 있는데. 발소리 들렸는데. 어, 씨.
우, 뭐야, 원래 빙주 질 텐데 이기네.
그래.
야, 이거 다리를 건너가는 게 나을까? 크기가 면적이?
아니?
면적이 좀 건너가야 될 것 같지 않아?
아니야, 그것도 혹시 모르는 거야. 나를 믿어봐, 이번에.
알겠다.
오케이, 간다. 바로 간다. 집 쪽이야? 찡아?
아니요, 저 둘.
아, 집에도 있다.
돌, 확인.
집에 들어갔어, 집에도.
오케이. 집도 확인.
야, 내가 진짜 일단 한 대 맞춘 거야.
그래? 여기부터 빨리 정리해야겠다.
와! 하긴.
어, 확인, 확인.
한 대 맞췄다. 두 대 맞췄다. 세 대 맞췄다. 기절했다. 아, 이거 자기장 저쪽이네.
와.
오, 쏘면서 느껴져. 상대방이 잘 못 쏜다. 많이 내린다.
많아, 많아.
안으로 들어가겠어.
아, 별 생각 없어가지고, 오케이.
아, 내가 총 먹기 전에 얘가 먼저 총 먹었어.
에이.
여기 왜 총이 있는지 알겠다.
왜?
어? 낙하한 다음에 총을 못 쏘니까 여기서라도 쏘라고.
<laughs>
쌍푸코 한번 가보겠습니다. 쌍푸코. 둘 다 만렙이기 때문에 쌍푸코로 그냥 아주 산옥에서 눈사람이랑 루돌프를 야무지게 보여줘야겠어요.
언니 오늘 귀여운데 보이스. 나 귀여워? 나 귀여워 또?
자꾸 헛소리 그만하시고 저 AK랑 M4 좀요.
네. 아, 예.
오, flare gun.
예.
예.
첫총 flare gun 아무나 드세요.
두 명인데?
가자.
어이.
루돌프! 예! 흑우의 상징.
하나 더, 하나 더.
루돌프!
나이스.
예! 흑우의 상징.
아, 나 또 시체박스 하고 싶다, 진짜.
뭐?
시체박스.
무슨 박스? 시체 박스? 아, 시체
박스.
시체박스.
박스. 아, 똑바로 좀 말하세요. 안 들리잖아요.
안 들렸나요?
네, 크게 잘 또박또박 말씀하셔야죠.
<laughs> 오케이.
그래야지 들리죠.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시체박스, 예.
예, 보팔 소리 같아. 응, 보팔 소리네. 야, 보시 템이 야무지네.
내려줘. 맞겠지?
아니, 맞을 수 있어. 안 좋은 추억이 좀 있어가지고.
뭐죠, 어디다? 맞았다.
얌전히 들어가 있어.
응.
설치지 말고, 알지?
오케이, 오케이. 안 설친다.
와, 씨.
아이고.
한 명 기절. 뭐, 바로 cute?
예.
예.
2차, 2차, 2차.
뭔가?
일로 빠졌다. 내 쪽으로.
아이고.
예, 잡았구요.
어, 개피, 개피.
아, 야, 누워있다. 노색 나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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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
나이스.
오.
나무, 나무, 나무.
없어, 없어.
여기 뭔데 이렇게 핫하노?
아, 좋아. 루돌프 좋아요.
두둔, 두둔, 뚜루루.
그거 뭐야, 갑자기 그 노래가 왜 나와. 그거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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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둔 뚠뚠뚠뚠 주단태
음.
아기사.
벨소리, 주단태
<laughs>
두단테?
벨소리.
펜트하우스 충이신가요?
요즘 시대에 뭐 안 본 사람 있습니까? 집안 발소리.
Yes, come on.
집에 한 두 명 있어. 두 명, 세 명, 세 명, 집에 세 명.
Yes, come on. 오, yes, come on. 벼로가. 그 집에?
오.
각폭! 집 안에 세 명 있었어. 내가 본 게 세 명이었어.
뭐 있는데? 집에?
어디 있는 거야? 지붕에 있나?
아니, 집 안에 있어, 집 안에.
아, 연막 때문에 보이지 않아. 아, 있다. 예, 예,
내려, 내려, 내려. 한 명씩 살려, 한 명씩 살려.
어.
예.
어,
와.
뭐야, 뭐 다 기절했어요?
야, 포그 이렇게 안 만든다고.
집 구조가 어떻게 생겼길래 폭이 안 맞냐? 아, 여기 안에, 아, 나봐요.
아하.
여기 안에 숨었네, 여기.
또 다른 방이 있어?
어, 방에 하나 더 있어.
아.
와, 근데 어떻게 여기 세 명 숨어 있었네. 야, 아무 생각, 아, 나봐요! <laughs> 좀 들어가야 돼. 언덕 조심. 뒤쪽에서 이제 천천히 천천히 자기장 타면서 들어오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여기 언덕뿐만 아니라.
내 생각이 나있어.
우리 집에서 대기 타다가 뒤에 있는 애 오면은 그거 잡고 그 다음에 언덕 잡자.
아, 포탑스. 오, 케케케.
오,
오.
저 1평집 뒤.
good.
한 스쿼드 있는 것 같아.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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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뒤에 오잖아.
못 살릴 것 같은데? 아, 여기다, 여기.
아! 뭐야!
야!
아.
나이스.
나이스. 야, 슈슈야. 빨리 살려, 빨리.
야, enemy.
온다, 온다, 하나 온다.
아, 나 살리겠어.
할건.
나이스.
아.
야, 누구 살린지 모르겠어!
야, 저기 1평.
나 죽겠다.
나 살리고 있어, 나. Enemy, enemy.
야, enemy부터 살렸어 했는데.
아이고.
일부러 뒤로 빠졌는데.
아, 미안하다.
안
야. 쏘리, 쏘리.
아, 일부러 뒤로 빠졌는데, 슈슈야, 뭐하고.
아, 왜 이렇게 잘 누웠어요?
1평집.
1평집 딱 보이길래 쐈는데. 뒤에서 쏴버리네. 3명.
라스트.
나와, 루돌프 만들어주게. 아니, 여기 있네! 루돌프!
오.
나이스.
오, 죽겠다.
나이스.
아니, 왜 내가 그게 아니야? 나 지금 살리고 잡고 뭐 야무지게 다 했는데? 왜 내가 MVP가 아니야?
누가 MVP 때?
찡어.
징어 MVP.
누군데?
아니, 나 데미지 많이 넣고 소생하기 나 6번 살렸어요.
진짜 왜 그러지?
MVP지?
킬 제일 많이 했지, 데미지 제일 많이 넣었지, 소생하기 제일 많이 했는데 왜 내가 MVP가 아니야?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기절 안 했잖아.
아씨, 기절을 해야 MVP 받는 거야?
<laughs> 회복, 회복.
중요한 것 같은데.
오, 오케이.
야, 기절 안 하셔가지고. <laughs>
오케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짜이 짠.